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요즘은 테슬라 투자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빅테크 회사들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테슬라만 유독 상승하지 못하고 주가가 눌려있어 시총 순위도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에 게리 블랙은 테슬라 투자에 대해 삼 년 동안 틀린 것이 아니냐고 언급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매출 원가 하락을 초과하는 가격 인하에도 낙관적이고 균형 잡힌 모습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말했고요. 이는 현재 테슬라 주가가 삼 년 전의 주가와 비교해서 비슷하거나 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것 같으며, 여기에는 광고, 홍보의 부재, Elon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등 많은 부정적인 영향이 주가를 괴롭혔다고 하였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종가 기준 약 백구십사 달러에 이천이십사 년 육십삼 배에 거래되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자동차 총 마진이 바닥을 치고 이천이십삼 년의 파괴적인 가격 인하가 반복되지 않을 것이라고 확인될 때까지 테슬라 주가는 최근 백팔십 달러에서 이백십 달러 범위에서 거래될 것으로 예상한다 밝혔고요. 게리 블랙은 많은 투자자들의 높은 목표가에 기반이 되는 로보택시나 옵티머스에서는 아직 큰 가치가 보이지는 않고 완전히 확장된 사이버 트럭과 이만 오천 달러의 차세대 차량을 중요한 가치로 보고 있다고 하며, 가격 인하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면서 판매량을 늘리는 방안에 대한 장기적인 관점을 채택하고 내연기관 차량 소유자가 전기차로 전환하도록 설득하는 교육 및 커뮤니케이션에 더 큰 초점을 맞출 것으로 기대한다 말했습니다. 뭐 사람들마다 보는 관점은 다르기에 게리 블랙의 말도 부분적으로는 일리가 있어 보여지네요. 하지만 로보택시나 옵티머스의 큰 가치가 아직 보여지지 않는다는 말에는 의문이 들며 에프에스디를 통한 사업 확장의 효과는 실로 엄청날 수 있고, 현재 fsd 십이 버전은 더욱 광범위하게 배포 중이며 일반인들의 리뷰도 이전 버전 대비 더욱 완벽해졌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물론 개선해야 할 점도 아직 있지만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보완될 부분이기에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 보이고요. 당장은 내외적인 문제로 테슬라의 주가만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눌려있던 힘이 폭발하는 때는 분명히 올 것이며 이 기간을 참지 못하고 이탈하는 투자자들이 현재 늘어나고 있는데요. 회사의 가치와 앞으로 터질 수 있는 잠재력에 대해 확실히 파악하고 있는 분들은 많은 노이즈가 나오더라도 뚝심 있게 계속 장기 투자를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본인 성향과 맞지 않다고 판단이 되는 분들은 비중을 줄이고 본인과 맞는 투자 종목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제가 보고 있는 테슬라 가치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 가치가 확인이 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이며 주식시장에서 장기 투자로 큰 수익을 가져가는 사람은 일에서 이 퍼센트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심리적 영향을 강하게 받아 중도 이탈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불안함과 공포, 소외감 등의 심리를 극복하게 만드는 것은 확신이며 이 확신이 없는 분들은 테슬라에 투자를 해서는 안 되겠죠. 확신이 있는 분들만 끝까지 장기 투자하시어 큰 결실을 맺길 바랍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